아이언을 치실 때 방향성을 잡을 때 여기 와서 뭔가 잡으시려고 하면 아이언의 방향성은 이쪽에서 이미 결정이 되는 거예요. 이해가 안 되잖아요.
자, 봐보세요.
테이크백을 하고 코킹을 내려오고 있을 때 만약에 이 헤드 페이스가 열려 있다고 쳐, 이 앞을 이렇게 보고 있다고 쳐.
이렇게 올라갔어요. 쳐봐요.
우리가요, 제가 옆으로 돌아볼게요. 그냥 아무리 이렇게 돌아봐도요, 이건 열려 있어요.
그래서
이걸 안 열라고 우리가 손을 이렇게 써서 이걸 막 돌리고 이런 건 아니에요. 그러면 일정하게 잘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면 떨어질 때요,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클럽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, 공을 쳐다보고 있는 거죠. 이 상태에서 몸만 살짝 돌아볼게요. 그러면 계속 공을 쳐다보고 간다는 얘기.
임팩트 다면
순간에 내가 똑바로 맞추고 싶다면 우리가 한 단계 전에 이쪽에서 어딘가에서의 내 헤드 페이스를 자꾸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.
거예요. 아,
구강 돌면서 피니시를 할 때 똑바로 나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는 거죠.
공을
계속 이 친구는 쳐다보는 거죠. 자, 이렇게 이쪽에서 공을 쳐다보고 있어야 여기서 똑바로 맞는 거예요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냥 이건 똑바로 맞는 거예요.